7월 15일 팔물 군산 신시도항에서 참돔 타이라바 낚시를 하러 어비스호를 탑니다. 자, 참돔 사냥을 떠나보겠습니다.
자연스럽게 막 이러면 안 되고 자연스럽게 스톱 내리고 조금 더 천천히 감아주세요. 바닥 안 되었잖아 지금. 되었어요?
네,
자, 스톱 다시 내리고 내리고. 자, 그치, 그런 식으로 계속 반복하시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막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자연.
여기 왔네. 어우, 준수해요, 준수해요. 나이스.
아!
우와.
와, 크다.
아, 물을 해야 되는데.
완전 크다.
크다, 커. 걸린 거다. 왔네. 와, 저 광어네, 광어. 저요? 광어예요. 어쩐지 올리는 게 그래도 멋있었어요. 네. 우후, 광어. 득템 축하드립니다. 우와. 드디어 참돔이 왔어요. 오, 정말 좋아요. 작년에 이어서 어비스호. 아, 깜빡했죠? 좋아요.
자, 몇 바퀴에서 입질하셨어요?
예?
입질을 어떻게 받았어요?
입질이요?
네, 바닥 입질이에요?
세 바퀴 정도 감았을 때 입질이 확 왔어요. 아우, 좋아요. 정말. 자, 10m 9 올라가 보겠어요. 사이즈가 얼마나 되는지.
천천히 감아주세요.
오, 사이즈가 좀, 아우, 아우, 또 약하긴 한데.
괜찮아요. 빨리 넣어주세요. 아, 예, 천천히 나왔어요. 아유, 괜찮아요.
새끼 아니에요, 이거?
오, 괜찮을 거야.
아, 이거 이쁘긴 한데. 아, 아빠 떨어지네. 이게 뭐예요?
왜요? 괜찮아요, 사이즈.
자, 이거 바꿨어요.
잘했어요.
아, 잘해가지고.
우리 작년에 많이 썼던 팁이네요.
아, 그래요. 요거 작년에 히트 쳤죠.
네. 네, 요거 많이 썼어요.
예. 어비스에서 대박 났던. 아, 이거 한번 이제 들어줄까요?
자,
작지만 이제 더 큰, 오, 가지가지. 자, 작지만 더 큰 참돔을 위해서 파이팅입니다. 자,
아, 처음 느껴봐서 너무너무 좋아요.
좋죠. 자, 요 패턴으로 오늘 계속 하시면 돼요.
아, 예,
와.
온다고 했죠?
알겠습니다.
네, 오전에 한 마리 입질받고 돌리기 좀
아, 오늘 뭐 제대로 하고 있어요.
네.
아쉬웠다고.
방어군 잘하고 있어요.
천천히 가보시면
자, 드디어 참돔. 생애 첫 참돔. 아하.
잘하고 놓으세요.
아, 천천히 가만 감기만 하면 돼요.
너무 좋아요.
아, 오늘 속성으로 끝내죠. 어비스는 속성으로 그냥 배우면 금방금방 참돔을 잡게 만들어주네요. 에?
네, 너무 잘 가르쳐 주셔서 너무 쉽게 잡네요.
그죠? 그렇죠.
아직 밥도 안 먹었는데.
아, 그러니까요. 아주 몇 마리를 잡겠다는 얘기야.
소리 너무 좋죠?
네.
잘 갖고 계시네요.
자, 방어군. 아, 좋아요.
오!
방어가 참돔을 만나는 날이네요. 아, 어때요? 손맛 어때요?
어, 네.
생애 첫 참돔이죠? 네. 첫 출조의 첫 참돔. 맞죠?
아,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이제 찍어줄게.
기사님 기다려주세요, 김사님. 감지 말고 기다리세요. 아니요, 됐어요. 줄 안 걸렸지. 계속 올리면 참돔이 올라오면 되니까.
자, 나오고 있어요. 올라오고 있죠? 어허, 올라오고 있어요. 아, 한번 볼게요.
네, 고기 크네요. 오, 사이즈 좋아요.
이야, 참돔 뭐였어요? 사이즈 좋아요.
오, 오, 축하드려요.
예. 드디어, 요, 좋아요, 좋아. 잡았어요. 이리 와, 이리 와요, 이리 와.
야, 사이즈 좋은 참돔 잡으셨다.
우와.
와, 이쪽으로 오세요. 다 줄 끌고, 낚싯줄.
우와, 좋아요, 좋아.
오, 좋다.
와,
자, 세계 첫 참돔.
우와, 되게 좋다. 이야, 이 정도는 잡아야죠.
와!
이야, 아름다워요, 아름다워. 와, 대박입니다, 대박입니다. 야, 이제 들고 한번 포즈 한번 취하네요.
네, 사진도 한번 찍어드릴게요.
네, 사진도 찍고.
자, 선장님, 여기 더 좋습니다. 자, 사장님, 이렇게 잡으시고요.
네.
배를 이런 식으로 이렇게 올려서 닥쳐주세요. 이렇게 손으로.
네.
자,
자, 여기 보세요.
네.
일단, 오, 축하드립니다.
오, 사이즈 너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방어군이 낚은 타이라바. 우후. 멋집니다. 또 왔어요, 또 왔어. 큰 거 같아요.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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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요? 뭐요? 부실이요, 뭐요? 방어요? <laughs> 나 혼자 힘을 쓰더니. 이야, 참 대박.
뭐예요?
방어인 것 같아.
바로 방어인 건가요?
방어인 것 같아, 방어. 야, 뭐 주워 떨어져, 이거. 아, 즐거운 점심 식사 시간.
자, 사장님. 네. 자, 여기 이사님 저 뒤에 자리 있으니까 요 고기 많은 거 들고 가셔야 돼요.
오, 제육볶음에. 아, 맛있게 나왔습니다.
고기, 오빠 많은 거.
점심밥 맛있게 먹고 힘내겠습니다.
그거 두 분.
아, 천수 드디어 왔어요? 아하. 저거 그렇지. 아, 뭐 벌써 가르쳐주고. 배운 대로 해야 돼요. 잘하고 있어요. 잘하고 있어. 자, 드디어. 아, 노력하면 잡는다니까요. 손맛 어때요?
아, 잘 모르겠어요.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아, 나와야지 알고. 아직 잘 모르고.
아, 그런 거예요? 몰랐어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멋있어.
팔딱팔딱 치는데?
오, 드디어 왔어요. 천재 소재한테 참돔이 왔어요. 생애 첫 참돔 타이라바 낚시 출조 맞죠?
네.
아, 첫 참돔과의 상면 순간이죠?
아,
아, 어때요 소감? 오, 아, 짜릿짜릿하죠?
일단 나와야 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걸려있는 듯 하죠?
네.
어, 좋아요.
팔딱팔딱 칩니다.
아, 이쪽으로 한번 볼까요? 이쪽으로, 이쪽에서 한번. 자, 아니요, 안 돼.
지금이라도 히트!
히트. 좋아요, 좋아.
어? 아니, 잠깐만.
나오네, 히트.
근데 이거 되게 힘든데요, 생각보다?
아이, 그럼, 그거 힘들죠. 아, 좋아요. 멋있어요.
와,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예요?
아이, 그럼요, 그럼요. 참돔도 힘을 쓰고, 서로.
와.
아, 참돔 타이라바 낚시는 어비스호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너무 멋집니다.
아,
우와.
저기도 온 것 같아요.
와, 팔 아파.
그죠? 잘하고 있어요. 역시 속성으로 배워서 바로 당일날 첫 참돔 타이라바 낚시에서 성공하는 그런 순간입니다. 아, 짜릿짜릿해요.
와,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아우, 그러면 참돔이 또 차고 나가고 나가는 또 길이만큼 또 당겨주고 지금 실랑이를 벌이고 있어요.
정말요?
참돔과 잘하고 있어요. 자, 어느 정도 나왔나요? 잘 감고 있어요. 잘 감고 있어요. 꿈틀꿈틀. 오, 좋아요. 마지막에 이제 그 발악을 하고 있어요. 예? 저항을 하고 있어. 저항을. 아, 무더운 7월 한여름, 내일이면 추복인데 참돔으로 몸보신할 수 있겠네요. 물러서지 말고 그 자리에서.
와, 끝까지 바라자.
아, 이제 거의 다 나와가요? 어때요? 참돔 만나는 순간.
와,
오고 있어요? 아직이에요?
와,
최장시간 소요되는데 얼마나 대물인지. <laughs>
맞아?
아, 보여요?
성공인가?
어디? 오, 보이고 있어요. 자, 보이고 있어요. 오, 커요, 커.
오.
참돔 큽니다. 와, 성공! 축하! 자, 아, 성공!
라인, 라인.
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와, 나이스.
아하.
아, 라인 어떻게 풀어? 아, 이거?
예, 줄을 늘려주고, 자, 뒤로 가요, 뒤로 가. 뒤로 이동. 뒤로 이동해요.
네.
오, 여기서 볼까요?
와!
완전 커!
와, 진짜 커요.
대박. 자, 뒤로 가서 이제 더, 아우, 여기 한번 보죠. 와, 대단하네, 대단해.
와.
이야, 이 맛에 참돔 낚시죠. 자, 대단해. 이야, 자, 들어요. 자, 들고 저쪽 뒤로 가요. 사진 찍게. 뒤로 가요. 뒤로 가. 뒤로 가. 이쪽에 서세요. 이쪽으로.
여기요?
이쪽에서, 네, 서세요.
아, 요걸 요렇게 들어야 되는데, 좀 드는 방법 좀 알려주세요.
근데 이렇게 들면 되는 거 아니에요?
딱. 아, 그렇게 들어도 되는데, 배를 딱 만들어요.
네.
대부분 여기
이쪽 손으로 배를.
아, 네.
배를 가시 있으니까 여기
아, 그렇죠, 그렇죠.
아, 감사합니다.
멋있게. 그리고 팔을 쭉 밀어.
가시 쪽에 잡지 말라니까 끌린다니까.
예, 다시 들어. 좋아요. 생애 첫 참돔 타이라바에서 성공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사진 찍어드릴게요.
네.
좋아, 이거.
너 잡았어요?
참돔, 참돔.
아, 참돔에, 아우, 대박이요.
네.
아, 이거 걸려 있었어요, 또 그게?
줄 다 풀어서 지금 다 계속 올라오는 거야.
아하.
자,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참돔이네, 참돔.
참돔, 참돔.
입질이 참돔이에요. 뭔 일이라냐, 이게. 뭔 일이라냐.
조금 더 올려봐. 그렇지. 조금만 더 올리게. 그냥 그대로 가면, 그대로 가면.
천천히 가세요. 부드럽게.
그대로 가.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자, 참돔 타이라바 한 플러스, 한 플러스. 생애 최초 출조에, 최초 참돔 상면.
잘하세요. 알려드린 대로 진짜 잘 하고 계세요.
그러죠.
네.
네. 아우, 잘 나오고 있어요. 여기는 어비스의 송이실장님이에요. 안녕하세요. 릴링 중에 지금
다 알아요. 자, 슈트 올라.
다 와가요.
오, 참돔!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오, 좋아요. 오, 우후.
Nice!
나이스.
Nice!
나이스, 나이스.
네.
아,
자, 됐어요.
이리 와요, 이리 와. 들고 와, 들고 와.
아! 자, 뒤에도 히트, 뒤에도 히트!
예? 예.
자, 조사님 그냥 천천히 가보세요.
오호, 아우, 오, 좋아요. 사이즈 좋아요.
네, 좋아요. 오빠 이거 하고.
이쁘장하고 있어요. 자, 한번 들어요, 또.
자, 조사님, nice.
네.
Nice!
끊어버렸어, 씨.
라라라라. 와, 좋아요, 좋아.
몇 번이었죠?
저 13번입니다.
5번, 5번.
5번?
15번이에요?
아, 5번.
뭐 5번이야, 이거.
아, 여기 팀은 다 5번.
아, 5번에다가 묶었대요.
한 방에 모르게 5번.
5번으로. 자, 들어요, 들어. 맞죠? 들어요, 들어. 오케이. 오, 좋아요. 자, 두 번째 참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 천소도 장대를 잡았어요.
자, 줄 풀고, 줄 풀고.
오늘 뭐 천소의 날이네요. 아우, 좋아요, 좋아.
준비해.
아우, 좋아요.
사이즈 좋네요.
사이즈 커요, 장대. 오, 장대 많아요. 오, 어때요?
좋습니다, 기분.
최고예요?
최고요.
예.
아, 지음님 덕분에 오늘 진짜 최고의 경험합니다.
이야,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수제자로 모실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예, 예.
와, 광대. 우와, 이건 좀 크다. <laughs>
히스.
많이 잡았네요. 그래도 좋지 않은
이거 못 보내겠다, 이거.
참돔 조황 속에서 우와, 우광어 5번 저기.
못 알아봐, 사진. 오케이.
이야, 오늘 또 합니다.
아, 잠깐.
훌륭하네요.
잠깐만, 오빠, 잠깐만.
많아요, 많아요, 많아요.
오케이. 네. 네. 3일은 점유일이지. 아, 일단 바꿔놓을게요. 지금 심해야 돼가지고, 5일 거를 3일로 바꿔달라 말씀이시죠?
아, 군산 어비스호. 이제 참돔 타이라바 낚시가 끝났습니다. 아, 내일이면 초복인데 더운 날씨에 낚시하느라 고생 많았습니다. 아, 그래도 올해 참돔 타이라바 낚시 마무리를 손맛을 보면서 하게 되어서 굉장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고, 또 내년에는 더 큰 참돔을 만날 수 있도록 기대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비스호 고맙습니다.